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희 오늘은 뭐 할 거예요?
세 개의 뽑기 해볼 거예요.
우와, 재밌겠다.
야,
너무 급하게 뜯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뭐가 나올까?
진짜.
뭐가 나올까?
안 좋은 거 안 나왔으면 좋겠다.
귀여운 거 나오면 좋겠어요?
네.
오.
진짜, 진짜, 이거 꺼내서 상자는 얘다.
우와, 상자는 치우고.
음, 쫙 펴가지고, 여기, 여기에 조심해.
어? 오, 우와, 뜯는 거 도와줄까요?
아니요.
뭐가 나오나? 뭐가 나오나? 오, 우디가 나왔어요.
어디, 어디?
앞에 보여줄래요, 한번?
냥!
오, 귀엽다.
이제는 버즈, 안, 뭐가 나올까?
다음. 이번에는 뭐가 나올까? 오, 뭐가 나올까?
과연?
과연
내가 좋아하는
나와라. 오, 이번엔 뭔가 큰데?
어, 뭔가 큰 거 같은데. 뭐가, 뭔가, 좋은 느낌 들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그리고,
어, 힘들면 도와줄까요?
아니요.
오! 우와! 아!
버즈.
또 버즈가 나왔다.
또 버즈야, 또 버즈.
마지막 세 번째.
에, 마지막이, 제발, 귀요미 나와라.
이번에는 꼭 귀여운 거.
제발. 으, 귀여운 거 나와라. 이번엔 제발 귀여운 거, 귀여운 거. 왜 자꾸 멋진 거만 나와?
어,
과연 뜯을 수 있을까, 없을까? 간다.
도와줄까요?
네. 과연.
과연 이번에는 뭐가 나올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번에는 귀여운 거 나와라.
두구두구.
귀여운 거 나와라.
귀여운 거 좀. 왜, 너무 재밌나?
도와줄까요?
아니요. 음, 안 되면 도와줘요. 이거 나와라. 귀여운 거.
도와주세요.
네. 자,
과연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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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색이 나올까? 어, 노란색이 나오, 보이네요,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계란찜인가요? <laughs> 계란찜인가요?
<laughs> 계란찜.
유니콘일까요? 어, 유니콘이 나오고 있네요.
유니콘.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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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유니콘이다. 귀여운 거다.
아,
와, 앞으로 보여줄래요?
유.
동이건 귀여워요?
네, 너무 귀여워요.
와, 오늘 나온 거 세 개 보여주세요.
유, 유.
<laughs>
어, 이게 또 하고 싶은 느낌이 드는데.
어, 그럼 다음에는 몇 개 더 해보기로 해요.
열 개!
열 개는 너무 많아요.
<laughs> 다섯 개?
잘했어요. 안녕.
안녕. 좋아요, 구독과 알람 눌러주세요.
우!